To Heung-min Son with that big smile on his face, and he steps forward, the perfect man for the perfect moment, and he kisses the big silver trophy. And with his teammates all around him, he lifts it high into the Bilbao night air. It's a moment to cherish for everyone associated with the club.
정말 오래 기다리셨는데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스럽고 팬분들 덕분에 저희 완벽한 퍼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토트넘의 모든 걸 바친 남자가 현역 인생 최고의 순간에 포효했습니다. 운명의 날은 현실이 되었고 트로피에는 그와 토트넘의 피땀 눈물이 녹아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현역 인생 최고의 순간이자 왕의 대관식이었습니다. 출전한 선수들과는 폭발적인 환희를 나눈 손흥민은 부상으로 뛰지 못한 메디슨을 끌어안으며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에게 토트넘은 11명이 아니었고 결승까지의 여정에서 쓰러져 나간 모든 사람들의 캡틴이었습니다. 우승은 뛴 선수들의 특권이 아니고 시즌 아웃된 드라구신과 클루셉스키, 베리발을 포함한 모든 선수들이 뼈를 깎아서 팀을 결승으로 안내했습니다. 손흥민의 10년은 바로 오늘을 위해서 존재했고 데스크도 손케도 실패했던 위대한 업적을 만들어냈으며 결단코 우승이 없으면 팀 레전드가 아니라 말했던 스스로를 토트넘 100년 역사의 위대한 레전드로 증명해냈습니다. 처음 토트넘 유니폼을 입으며 수줍게 웃었던 선수가 눈 깜짝하니 스페인에서 거인이 되어 있었고 한국 팬들은 자국 선수가 캡틴으로 유로파 우승 세리머니를 하는 또 하나의 동화 같은 신세계를 선물 받았습니다. 경기장엔 We Are the Champion이 흘러나왔고 위대한 여정의 결말을 축복했습니다. 이적 첫 해에 준우승부터 이어진 손흥민의 오랜 이야기는 이토록 드라마틱한 첫 메이저 트로피를 위해서 쓰여졌고 매년 쓰여질 이야기가 아니기에 더욱 모든 팬들의 가슴에 영원한 한 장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대망의 결승이 아름다운 축구는 아니었지만 위대한 팀 스포츠와 캡틴의 서사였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5만 관중은 경기 시작 이전부터 불타고 있었고 비장하기까지 했습니다. 운명의 한판에는 흰색과 붉은색의 모든 것이 걸려 있었기에 선수들보다 오히려 더 긴장한 표정의 관중들은 말 그대로 장관이었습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손흥민은 예상과 달리 벤치에서 대기했고 연장전과 승부차기의 가능성까지 존재하는 단판 승부이기에 역사적인 조커가 돼야 하는 특명을 안고 경기장에 들어섰습니다. 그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자동으로 레스터전 교체 해트트릭이 머리에 스쳐 지나갈 만한 전개였고 히샬리송은 주어진 시간 동안에 온 몸을 불살라야 하는 깜짝 선발 출전이었습니다. 탈락한 모든 팀들의 꿈과 눈물을 담은 유로파 트로피는 선수보다 먼저 등장해서 경기장 중앙을 장식했고 오늘이 마지막 승부임을 분명하게 했습니다. 경기장에 나타난 맨유의 영원한 보스 퍼거슨은 퍼디난드에게 왜 정장을 입지 않았냐고 면박을 줬고 전염복이 두려워했던 글로리 맨유의 엄격한 규율을 잠시나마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맨유 유관의 아버지 앞에서 토트넘이 조금은 초라해지려는 찰나 베일과 베르바토프가 나타났고 손흥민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Fans want it so much for him, don't they? To make his 10 years at the club perfect, really.
Yeah, definitely. And there's been kind of not much loyal player than him, I think. He's had big finals, big moments. He's not quite able to get over the line, and hopefully tonight's his night.
You feel Son could make a massive impact off the bench tonight?
Well, I was expecting, to be honest, for him to start. He's 10 years in the club, the captain, the guy who scores goals, have the speed, the experience as well. So I'm a little bit disappointed he's not starting, but maybe that's a tactical.
경기가 시작되고 대부분 선수들의 표정은 굳어 있었지만 공 하나에 20명이 미친 듯이 달린다는 표현이 적절할 정도로 전투적이었습니다. 달리다 넘어진 선수들이 일어나는 속도 또한 빛이었고 마치 오늘 지면 죽는 사람들처럼 불타고 있었습니다. 비슷한 전개에서 어이없이 PK를 내어줬던 챔스 결승의 시소코 사태만은 제발 일어나지 않길 기도하게 되는 극초반 분위기였습니다. 양팀의 압박 강도 또한 대부분 선수가 마치 45분 뛰고 교체될 선수처럼 강력했고 리그에서 결코 볼 수 없던 진풍경이었습니다. 양팀의 차이점은 전반 내내 부페는 경기장의 리더로서 적극적으로 손짓을 하고 있었고 긴장한 어린 선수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캡틴이 벤치에 있는 토트넘에는 경기장에 감독이 없었고 의사소통이 맨유에 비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맨유는 카세미루까지 경기가 중단되는 상황마다 근처 선수들과 대화하고 있었고 개개인의 성난각들이 미친 듯이 달리는 토트넘과 달리 팀으로 트라이앵글을 형성하기 위해 총력을 다했습니다. 토트넘은 시즌 중 가장 열심히 뛴 전반전이었지만 전통적인 공미의 부재가 뼈아팠고 사르가 10번 자리에서 출전했지만 파이널 서드에서 창의력을 발휘하긴 역부족이었습니다. 오늘의 포지션은 그가 토트넘에 입단한 이후 처음 맡은 자리입니다. 토트넘의 라인은 평소보다 낮았고 롱볼이 섞였으며 리그 21패의 전술보다 근래 유로파에서 보였던 경기 구조의 연장선에 있었습니다. 특히 평소에 무조건적으로 슛패스를 시도했던 비카리오는 조금의 위기에도 공을 멀리 걷어내며 절대 어이없는 실점은 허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또한 토트넘에서 가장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시도한 선수도 비카리오였기에 마치 캡틴 같아 보였습니다. 과열된 분위기 속에서 토트넘은 라스트 패스도 부재되어 있었고 비슷한 시간에 SNS에 응원 스토리를 업로드한 해리케인을 하루만 빌려오고 싶을 정도로 추악했습니다. 하지만 멸망전의 첫 어이없는 실수는 오히려 맨유에서 터져나왔고 루크쇼의 팔이 주범이었습니다. 무사 시소코의 팔이 마드리드에서 토트넘을 멸망시킨 지 6년 만에 우당탕 상황에서 맨유의 팔이 존슨의 득점으로 연결된 영화보다 영화 같은 전개였습니다. 챔스 결승과 오늘 경기는 완벽하게 연결되어 있었고 하나의 영화로 만든다면 완벽한 기승전결이며 손흥민의 슬픈 눈물과 기쁨의 눈물은 분명한 클라이막스입니다. 손흥민은 득점 순간 거의 날아갔고 토트넘 측은 광란의 분위기였습니다. 캡틴 근처로 벤치의 모든 선수들이 모여 세리머니하는 진풍경은 경기 전 비카리오가 말했던 손흥민을 위해 우승하고 싶다는 내용이 팀 분위기임을 알 수 있게 했습니다.
Bruno and Sonny lifting the trophy together, you will see just one of them. And we want to make it happen for Sonny because as well of what he did for this football club during these years has been amazing. So I think he deserved that, and we will fight for him as well.
특히 경기 내내 어색한 표정으로 있던 10대 선수들까지 손흥민에게 안기며 보인 폭발적인 얼굴은 오늘의 우승이 캡틴에게 어떤 의미인지 100% 나타냈습니다. 결국 1대0으로 전반을 마치고 들어오는 선수들을 반기는 손흥민은 그 어느 때보다 상기되어 있었고 사기를 최대치로 끌어올리기 위해 총력을 다했습니다. 손흥민의 첫 트로피가 손가락 끝에 닿기 시작했고 함부르크와 레버쿠젠의 메시지는 그의 축구 인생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눈물겨운 응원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손흥민 세상의 모든 것이 그의 등 뒤에서 함께한 결승이었기 때문입니다. 흡사한 양상이 이어지던 후반 65분 히샬리송이 쓰러졌고 카메라는 토트넘의 레전드를 비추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손흥민이 트로피를 차지하기 위해 출격했습니다. 토트넘은 이른 시간 수비에 집중했고 일시적으로 백식스를 만들었으며 손흥민은 마즈라위에게 맨마킹을 붙으며 절대로 실점하지 않기 위한 축구를 펼쳤습니다. 과거 무리뉴 체제에서 풀백으로 출전했던 경기가 손흥민에겐 완벽한 예습이 되었고 오프사이드 트랩을 형성하는 위치 선정에서는 수비 가담하는 윙어가 아니라 윙백 같은 능숙함을 보였습니다. 최대 반전은 순간적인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이 공격에 욕심내지 않았고 수비 진영을 지켰습니다. 체력이 떨어진 마즈라위가 복귀하지 않았기 때문이었고 혹시 역습에 실패하면 발생할지도 모르는 맨유의 수적 우위를 예방했으며 현역 동안 손흥민이 전혀 보이지 않았던 패턴입니다. 그리고 후반 교체 출전이었기에 풀 충전된 에너지로 누구보다 득점에 욕심이 생길 타이밍이었지만 그는 더 높은 승리 가능성에 올인했습니다.
하루의 주인공이 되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우승을 하고 싶은 사람 그 자체였고 경기 전 힘주어 말한 이기심이란 포인트를 완전히 행동으로 보였습니다.
Help the team, and then I will definitely give us some messages that the boys needed. So yeah, look, I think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e football is not individual sport. It doesn't really matter. You have to give a little bit of the selfishness and to be everybody together. So.
이후 맨유의 끝없는 점유가 계속되었고 온몸을 던지며 막아내던 토트넘과 수비형 윙어 손흥민에게 운명의 나팔 소리가 들립니다. 종료 휘슬입니다. 10년 내내 득점으로 상대를 파괴하고 어시스트로 팀을 구해냈던 남자가 마지막 20분을 수비로 장식하고 우승을 확정한 소설 같은 장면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손흥민의 득점이 아니면 토트넘의 득점 가능성은 세트피스밖에 없다고 생각했기에 그의 공격력에만 주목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쇼의 팔이 득점의 역할하고 손흥민은 출전 시간 전부를 수비에 바친 상상도 못했던 전개였습니다. 함부르크 입단 시절부터 손흥민은 가장 높은 목표를 말해왔던 선수입니다. 클럽 최연소 득점을 시작으로 꿈같은 현역 생활이 계속되었고 거짓말 같은 업적들이 쌓였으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라는 많은 한국 팬들이 감히 꿈도 꾸기 어렵던 판타지까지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유독 팀 트로피와는 인연이 없었고 역대 최강에 가깝던 데스크 시절의 토트넘마저 최고 성적은 2위였습니다. 마치 축구의 신이 나타난 듯했던 챔스 준결승의 기적을 지나 결승에서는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형태로 실점했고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투혼을 불살랐던 선수들의 압도적인 공격에도 끝내 득점에 실패했었습니다. 우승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 수 있던 경기였고 일부 선수들이 입단 첫 해에 벤치 멤버로라도 쉽게 트로피를 드는 장면들을 볼 때마다 디데이를 간절하게 꿈꾸었습니다. 그리고 팀의 모든 주력 멤버들은 떠났고 대부분 어린 선수들로 구성된 토트넘의 라커룸에 손흥민과 친구 벤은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모두가 토트넘은 절대로 우승하지 못한다고 비웃었습니다. 누군가는 손흥민의 충성심을 현대 축구에서 사라진 가치로 극찬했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쉬운 우승을 찾아 떠나지 않은 사람이라 말했습니다. 유로파가 시작되고 우승 후보는 토트넘과 맨유라는 영상을 제작하자 역시 놀림이 있었습니다. 몇 경기를 이기자 다음번엔 진짜 질 거라는 반응이 다수였습니다. 16강에서 이기자 행운이었다, 경기력은 최악이었다, 다음이 끝이다는 말이 나타났고 8강, 4강에도 재방송처럼 이어졌으며 손흥민은 우승 못한다가 일부 사람들의 신념이자 종교였습니다. 오늘 손흥민은 그들의 세상을 파괴해버렸습니다. 우리는 우승하는 팀으로 이적이 아니라 토트넘을 우승시키겠다는 비현실적일 정도로 거대했던 야망의 끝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해냈습니다. 토트넘이 41년 만에 차지한 유로파리그 우승이고 17년 만에 트로피입니다. 손흥민이 만든 원팀은 오늘 누구도 이기적이지 않았고 주인공이길 원하지 않았으며 캡틴 본인까지 포함하여 전원이 우리의 우승을 위해 경기장에 혼을 바쳤습니다.
약발인 오른발로 들어가는 공을 걷어내던 반더벤은 투사 그 자체였고 대부분의 선수들이 수비 상황에서 마킹을 절대 동료에게 미루지 않았으며 상당히 거친 태클에 넘어져도 일어나서 자기 자리로 복귀했습니다. On the ball에서 토트넘은 결코 좋은 축구를 펼치지 못했지만 오늘의 그들은 축구선수 이전의 스포츠맨이었습니다. 언론 앞에서 이기심을 버리자고 말한 캡틴이 라커룸에서 얼마나 그 말을 외쳤을지 유추할 수 있고 대부분의 어린 선수들은 챔스 결승 유경험자의 말을 행동으로 보였으며 또한 자기 자신의 커리어에 트로피를 추가하기 위해서 저마다 모두를 위한 하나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이 좋은 캡틴이었냐고 묻는다면 유로파 우승이라 대답하겠습니다. 호통치고 화내는 캡틴의 시대를 지나 메시지를 전달하는 캡틴 쏘니는 수십 년간의 다른 캡틴들이 실패했던 결승전 원팀을 만들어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꿈같이 느껴질지도 모르는 머나먼 우승이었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중 한 명인 손흥민과 토트넘 선수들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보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오래도록 간절하고 또 간절하게 말하고 싶었던 문장을 외치겠습니다. 올 시즌 유로파리그 챔피언은 손흥민의 토트넘입니다.